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2025 서울모빌리티쇼는 최신 모빌리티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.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개최되는 이 대규모 행사에서는 전기차, 자율주행차, 스마트 모빌리티 기술 등 다양한 혁신적인 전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특히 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기술을 접할 수 있어 모빌리티 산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행사입니다. 이번 포스팅에서는 서울모빌리티쇼 입장권 사전 예약 방법과 예매 과정, 할인 혜택, 프로모션 코드 사용법 등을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. 저 또한 과거 서울모빌리티쇼에 방문했을 때 매우 유익한 경험을 했던 만큼 이번 예매 정보를 꼼꼼히 준비해 보았습니다. 저는 과거 서울모빌리티쇼에 방문하면서 최신 모빌리티 기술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고, 그 당시 자율주행차와 전기차 기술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. 이번에도 미리 사전 예약을 통해 빠르게 입장하고 다양한 전시와 프로그램을 즐기고 싶습니다. 서울모빌리티쇼는 자동차 및 모빌리티 기술에 관심이 있는 모든 분들에게 꼭 방문해야 할 행사입니다. 2025 서울모빌리티쇼는 4월 3일부터 13일까지 진행됩니다. 4월 3일은 미디어데이로 언론인과 초청자만 참석할 수 있으며 일반 관람객은 4월 4일부터 13일까지 열리는 퍼블릭데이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이번 행사에서는 최신 모빌리티 기술과 다양한 전시가 준비되어 있어 관람객들에게 혁신적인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.